면세에 대한 모든 것 알려드릴게요. 구매 시 상품 가격에서 쿠폰으로 할인받고 면세로 구입하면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여행 떠나기 전 할인 쿠폰 일일이 찾고 계시죠? 일본 할인 쿠폰 삼십육 종을 더보기란에 올려두었으니 쇼핑 때 활용하세요. 면세에 유용한 앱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일본 여행 가면서 면세 쇼핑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계속해서 헷갈리는 면세를 총정리해보았어요. 면세 한도, 면세 방법, 면세점 종류, 면세점 이용 팁, 세관 신고 방법, 세액 계산 방법까지 도움되실 만한 정보 모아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면세에 대한 모든 것 정보 안내 시작할게요. 일. 면세 한도는? 한국 입국 시 일 인 팔백 달러 이하, 일본 입국 시 일 인 이십만 엔 이하 공제해요. 국내 면세 구입과 일본 면세 구입이 합산되어 면제됩니다. 면세 한도는 팔백 달러이지만 별도로 술, 담배, 향수는 합산해서 제외돼요. 술은 두 병 총 이 리터 이하 사백 달러 이하, 담배는 이백 개비 한 보루, 향수는 백 밀리리터 면세돼요. 내국인 해외 출국 시 오천 달러 이상 면세 구매 제한이 있었으나 구매 한도를 폐지했으니 편하게 쇼핑하시면 돼요. 이. 면세받는 방법은? 구입 당일에 한해 최소 구매 금액은 세금 불포함 오천 엔입니다. 면세받은 제품은 환불이 불가해요. 해외여행객만 해당되므로 여권을 꼭 제시해야 하고 여권과 같은 명의의 카드로 결제해야 해요. 면세물품 중 구입 후 바로 사용 가능한 것과 불가한 것이 있는데요. 사용 가능한 일반품과 사용 불가능한 소모품으로 구분돼요. 그리고 위탁수화물로 붙이기 위해 정리하며 봉투를 뜯는 것은 허용됩니다. 일반품에는 비소모품인 의류, 가방, 가전제품과 명품, 시계, 보석 등이 포함됩니다. 구입 시 밀봉하지 않고 받게 되는데 이런 제품들은 현지에서 바로 사용해도 돼요. 소모품은 사용 후 사라지는 물품으로 과자, 라면, 의약품, 화장품 등인데요. 구입 시 밀봉 포장된 그대로 한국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사용해야 한다면 계산대에서 면세받을 제품과 따로 계산하셔야 해요. 상품 구매 시 동일 점포 일 일 총 구매 금액 오천 엔 이상부터 면제되는데 소모품 최대 한도는 오십만 엔 이하로 제한돼요. 일반품은 육 개월, 소모품은 구입 후 삼십 일 이내 일본 국외로 반출해야 합니다. 삼. 면세점 종류는? 어떤 면세점은 듀티 프리라고 써있고 어떤 면세점은 tax free 표시가 붙어있는데 차이는 무엇일까요? 듀티 프리는 세금 붙기 전 판매 물품으로 관세, 소비세가 제외돼요. Tax free는 과세된 물품을 판매하고 소비세를 제외해줘요. 듀티 프리는 관세, 소비세 등 다양한 세금을 제외해주는 곳으로 온라인 면세점, 공항 면세점, 여객터미널 면세점, 비행기 기내 면세샵 등이 있어요. 국제선 출입국 시 적용돼요. Tax free shop은 돈키호테, 이온몰, 백화점, 대형 쇼핑몰, 드럭스토어 등이 있어요. 위에 Japan Tax Free Shop 마크가 있는 곳에서 면세를 받을 수 있고 항공권 증빙은 필요 없어요. Tax free와 tax refund의 차이점도 알려드릴게요. Tax free는 즉시 면세로 매장에서 소비세 제외 금액을 결제하고 결제 시 소비세 십 퍼센트를 면제받아요. Tax refund은 결제 후 면세로 소비세 포함 결제 후 소비세 십 퍼센트를 카드나 현금으로 환급받아요. Tax refund의 경우 일 점 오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기본 제외되어 팔 점 사오 퍼센트를 돌려받아요. 한 곳에서 구입해야 면세 적용되고 현금이나 카드로 환급받아요. Tax refund은 별도의 refund desk에서 진행할 수 있어요.
출국 육십 일 전부터 구매 가능하고 여권과 항공권을 제시해야 해요. 온라인 면세점이나 시내 면세점 쇼핑 시 물품을 주문하고 교환권을 받은 후 면세품 인도장에서 수령합니다. 온라인 면세점 할인율이 가장 좋아요. 물품 발송 시간이 필요하니 출국 하루 정도 전까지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온라인 면세점은 신세계, 롯데, 현대, 신라 총 네 군데가 있고 판매 품목이나 할인율이 달라요. 듀티풀. 온라인 면세점 최저가를 찾아주는 어플로 듀티풀이 있어요. 앱을 설치하거나 웹페이지에서 원하는 상품, 브랜드를 검색해보세요. 국내 면세점 최저가를 찾을 수 있고 이벤트나 특가도 알려줘요. 면세점별로 매달 혜택도 있으니 어플 까는 것을 추천드려요. 출국 면세점이나 온라인 면세점 이용 시 물품을 여행 내내 갖고 다녀야 했는데요. 입국장 면세점이 생기면서 수화물을 찾을 때 면세 쇼핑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고가의 명품이나 담배는 제외되었지만 향수, 술, 건강식품 등은 구입할 수 있어요. 사. 면세 한도를 초과했다면? 초과 금액은 일반 소비세로 계산돼요. 면세 한도를 넘긴 물품은 면세점에서 구매할 때 이미 세금이 면제되지 않을 수 있어요. 따라서 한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중요해요. 한도 초과 시 팔백 달러 부분만큼 공제하고 나머지 차액을 과세해요. 쇼핑 물품 종류에 따라 과세 부과율이 달라져요. 이때 세액이 얼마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어렵게 계산하지 마세요. 예상세액 조회. 관세청에서 제공하는 예상세액 조회 시스템이 있어요. 예상세액은 환율 및 세율 변동에 따라 실제 세액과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개인정보를 기재한 후 물품을 써넣어주세요. 향수 세 병 개당 용량 백 밀리리터, 개당 가격 백 달러, 그리고 가방 한 개 구백 달러라고 기입해볼게요. 총 이만 칠천구백팔십 원의 합계 예상세액이 조회됐어요. 적은 금액이 초과할 경우가 있는데요. 만 원 이하의 적은 세금은 애초에 걷지 않는 소액부징수제도가 있어요. 관세도 일만 원 이하로 계산된다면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데 기본 면세 한도 팔백 달러를 초과해도 팔백오십 달러까지는 세금 없이 반입 가능해요. 다만 자진 신고를 해야 소액부징수가 적용돼요. 오. 세관 신고는 언제 하나요? 입국할 때마다 입국 나라 기준으로 신고해야 해요. 일본 입국 시 면세 한도를 초과한 물품을 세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한국 입국 시에도 한 번 더 신고해야 해요. 가족끼리라도 면세 범위 합산은 안 돼요. 예를 들어 구백 달러의 가방을 반입할 경우 동반 이 인 가족이라도 일 인이 반입하는 것으로 간주하여 과세됩니다. 십구 세 미만 미성년자가 반입하는 주류 및 담배는 면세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미성년자 한 명 포함 가족 세 명이 술 다섯 병을 샀을 경우 면세 통관 가능한 술은 네 병이에요. 현금 반입 시 백만 엔 이상 또는 해당 금액 상당의 외화, 현금 반입 시 신고해야 해요. 일본은 금반입에 엄격한데요. 금제품 휴대 시 순도 중량과 상관없이 신고해야 해요. 신고하지 않고 반입 시 일본 관세법 허위 신고로 처벌과 압수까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 쓰던 고가의 물품을 휴대할 경우 출국할 때부터 세관 직원에게 말하고 다시 가지고 들어올 거라는 휴대물품 반출 신고서를 작성해 증빙으로 받아두면 좋아요. 유니패스.
휴대품 반출 신고서는 유니패스에서 작성할 수 있어요. 유니패스 접속, 업무 지원, 여행자, 휴대물품 반출 신고, 위 순서로 신고 후 승인서를 출력해 출국장에서 신고서와 현품을 보여주고 출국하면 돼요. 세관에 잦은 신고 시 관세의 삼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 한도가 감면되는데요. 세관 신고 미이행 시에는 납부세액 사십 퍼센트 또는 육십 퍼센트 반복적 신고 미이행자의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육. 세관신고서 작성 방법은 종이, 모바일. 세관신고서는 종이 또는 모바일로 작성할 수 있어요. 종이 세관신고서 작성 방법 알려드릴게요. 초과 물품이 없을 시 없음에 체크하면 끝이고 초과 물품이 있으면 뒷면 상세 내역에 초과한 것만 적으면 돼요. 술과 담배는 초과하는 경우 전체 수량을 적어주세요. 가족이 함께 입국 시 대표자 한 명만 작성하면 됩니다. 관세청 여행자 세관신고. 모바일로도 간편하게 세관신고를 할 수 있어요. 여행자 세관신고 앱 실행, 내 정보 입력하기, 세관신고 내용 입력, 큐알코드 발급, 자동심사대에서 스캔, 출국 전 설치하면 언제 어디서든 작성할 수 있고 신고서 제출 필요 없이 전용 통로로 편리하게 신고할 수 있어요. 면세점용 일본어 알려드릴게요. 가게에서 면세 가능 금액을 물어볼 때,
면세는 얼마부터인가요?
免税はいくらからですか？
오천 원부터입니다.
ごせんえんからです。
면세는 얼마부터인가요?
免税はいくらからですか？
오천 원부터입니다.
ごせんえんからです。
면세를 받을 수 있는 카운터가 따로 마련되어 있을 때,
면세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免税はどこで受けられますか？
저쪽 카운터입니다.
あちらのカウンターです。
면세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免税はどこで受けられますか？
저쪽 카운터입니다.
あちらのカウンターです。
면세 가능 금액과 장소를 알았다면,
면세 부탁합니다.
免税お願いします。
네, 영수증과 여권 부탁드립니다.
はい、領収書とパスポートをお願いします。
면세 부탁합니다.
免税お願いします。
네, 영수증과 여권 부탁드립니다.
はい、領収書とパスポートをお願いします。
면세품 포장을 원할 때,
이건 따로 포장해주세요.
これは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
귀국할 때까지 열지 말아주세요.
帰国するまで開けないでください。
이건 따로 포장해주세요.
これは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
귀국할 때까지 열지 말아주세요.
帰国するまで開けないでください。
똑똑하게 쇼핑하고 면세 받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